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의사 황인아입니다. 오늘은 다낭성 난소 증후군, 그러니까 내가 생리를 하지 않았을 때, 무월경이 왔을 때 가장 많은 원인 중에 하나인 다낭성 난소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어, 다낭성 난소 증후군은요, 어, 증후군이라고 하는 게 어떤 일련의 이런 증상들을 가지고 있을 때 증후군이라고 명칭을 하게 되는데요. 어, 우리가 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진단할 때는 어, 세 가지 그런 요건이 있어요. 그 중에서 두 가지 이상을 만족을 시켰을 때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고 얘기를 해요. 어, 첫 번째는 무월경이에요. 무월경, 희발월경. 이래서 내가 생리를 너무 오랜 기간 하지 않는다, 이런 상태에서 이제 무월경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 하더라도 삼 개월, 사 개월 이렇게 지나서 어, 너무 오랜 기간 간격으로 한다 했을 때 우리가 희발월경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거는 정상적인 내가 배란에 의한 정상적인 생리가 아니라고 보는 거죠. 이랬을 때 우리가 이제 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의심해 볼 수 있는 한 가지 요건이 되고요. 어, 두 번째는 어, 이런 안드로겐 과다에 의한 증상들이 생기는 거예요. 음, 이게 여성 호르몬이 정상적으로 원활하게 분비되지 않는 상황이다 보니까 음, 여성 호르몬에 비해서 남성 호르몬인 안드로겐이 약간 과다하게 되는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실 수가 있거든요. 대표적으로는 여드름, 그래서 피부에 그 화농성 여드름 같은 거 많이 생긴다든지 좁쌀 여드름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갑자기 많이 생기거나, 그래서 남성형 여드름이라고 얘기도 하는데 어, 이런 것들이 생겼을 때 우리가 안드로겐 과다를 의심해 볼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다모증, 어, 털이 많이 나는 거. 어, 여성들이 뭐 다리털이 굵게 나고 이런 거 흔하지 않잖아요. 어, 그런데 뭐 그런 식으로 난다든지 턱이나 이런 데 수염처럼 어, 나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남성 호르몬이 과다해지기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증상이라서 이런 것들 그런 이제 타겟 증상으로 좀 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었을 때도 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의심해 볼 수 있어요. 안드로겐 과다에 의한 이런 대표적인 증상들, 남자처럼 여드름이 많이 올라오거나 아니면 이제 털이 많이 난다, 털이 굵게 난다, 수염처럼 난다 이랬을 때는 이제 좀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초음파로 확인을 했을 때 난소가 전형적인 다낭성의 형태를 띠는 거예요. 그래서 초음파상에서 난소가 굉장히 뭐 사이즈가 커져 있고 안에 여러 개의 낭종이 보인다 이랬을 때는 우리가 다낭성 난소 증후군일 수 있겠구나 의심을 해보는 거죠. 어, 그래서 각각의 증상들을 좀 만족을 시켰을 때 어, 종합적으로 봐서 우리가 다낭성 난소 증후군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한 가지만 충족을 한다 했을 때는 뭐 별로 어, 의의가 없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생리를 뭐 한 달에 한 번씩 꼬박꼬박 해요. 어, 그리고 뭐 남성 호르몬 과다 증상도 없어요. 어, 그래서 뭐 털도 나는 거 없고 다 괜찮다 이랬는데 우연히 어, 산부인과 초음파 검사를 했는데 자궁 난소 초음파를 보다가 난소가 어 이거 다낭성처럼 생겼네요. 다낭성 난소 모양이네요. 이렇다고 해서 한 가지 요건만 충족이 된 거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의사가 봤을 때는, 의사가 봤을 때는 이게 다낭성 난소 모양처럼 생겼더라도 어, 그것만 가지고 있고 나의 증상 같은 것들이 아무것도 없다 했을 때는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고 얘기하지 않는다는 거죠. 어, 그래서 모양만 조금 다낭성처럼 생겼네요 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생리를 꼬박꼬박 하시는 분을 어, 이거는 다낭성 난소 증후군입니다. 문제 있습니다. 치료해야 됩니다. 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리를 오랫동안 하지 않았을 때 어, 제일 걱정하는 거는 뭐예요? 임신이죠. 어, 임신했을까봐 가장 걱정을 많이 하시고요. 어, 그런데 이제 검사를, 테스트를 찍어보고 했는데도 임신이 아니에요. 그리고 뭐 내가 피곤할 때 원래 생리 잘 밀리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저런 이제 요건들 때문에 어, 생리가 밀릴 수 있겠구나 생각을 했지만 자꾸 너무 길어지는, 음, 그러니까 삼 개월, 사 개월이 돼도 생리를 하지 않는다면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병원에 오시게 되거든요. 그랬을 때 제가 뭐 모든 산부인과 병원에서 그럴 거예요. 가장 많이 드리는 진단 중에 하나가 호르몬 불균형 혹은 다낭성 난소 증후군인데요. 음, 이게 일시적으로 호르몬 불균형 때문에 어, 생리가 밀릴 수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내가 뭐 굉장히 피곤한 상황이다, 어, 식사를 제대로 하지 못했다, 뭐 이런 이제 병에 걸려서 오랫동안 뭐 치료를 했다, 입원을 해 있었다, 이런 특수한 상황 때문에 일시적으로 호르몬 불균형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생리가 밀릴 수도 있고요. 사후피임약을 복용을 했다든지 아니면 체중이 갑자기 어, 늘거나 갑자기 줄거나 이런 문제들 때문에 어, 호르몬에 영향을 받았다든지, 그리고 피부과 이런 데서 피부과나 뭐 통증의학과 이런 데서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고 생리 주기가 달라지는 분들도 있거든요. 어, 피부과에서 맞는 건 보통 윤곽주사, 통증의학과에서는 뭐 통증주사 맞겠죠. 뭐 관절이나 이런 데 맞고 오셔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생리 주기가 달라진다라고 호소를 하세요. 이런 것들은 일시적인 증상이에요. 근데 다낭성 난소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만성적으로 있는 거예요. 어, 생리를 제대로 하지 않고 배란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는 이런 그 상황이 어, 지속적으로 되면서 어, 여성 호르몬이 제대로 분비되지 않는 이런 것들이 이제 만성적으로 이어지게 되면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요, 자궁 내막에 문제가 생겨요. 우리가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어, 난소에 문제가 생길 것처럼 생각을 하잖아요. 그리고 배란이 되지 않아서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난소에 이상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이걸로 난소의 문제를 일으키지는 않아요. 그런데 자궁에 원래 자궁 내막은요, 한 달에 한 번씩 어, 생리로 인해서 이렇게 떨어져 나와야 돼요. 어, 그렇게 이제 만들어져 있는 건데, 이게 뭐 삼 개월, 사 개월, 길게는 일 년 이상씩 어, 내막이 두꺼워져 있는 상태에서 계속 증식만 하고 분화만 하고 이게 떨어져 나오지 않고 탈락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다 이랬을 때는 이런 세포들의 이상이 좀 생길 수가 있어요. 이런 문제가 항상 이제 제일 다낭성 난소 증후군일 때 타겟으로 하는 치료를 하고 싶어하는 증상이 되는 거죠. 생리를 한 달에 한 번씩 꼬박꼬박하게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과다 증식되는 내막을 탈락시켜줘서 그런 위험성을 줄여야 돼요. 어떤 위험성이냐? 내막이 계속적으로 증식을 하면서 그 자궁내막 증식증이라든지 자궁내막암이라든지, 젊을 때는 크게 문제 생기지 않아요. 그런데 뭐 이십 대, 삼십 대 요럴 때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있어서 자궁내막암에 걸렸다 이런 분들은 없거든요. 그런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내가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어 뭐 사십 대, 오십 대가 됐을 때 이럴 때 자궁내막 증식증의 가능성을 좀 높인다고 그래요. 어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생리를 이제 일정하게 하도록 만들어주는 게 다낭성 난소 증후군의 메인 치료가 돼요. 어 그래서 이럴 때는 우리가 뭐 피임약 같은 걸 먹어서 사이클을 만들어주는 거죠. 사 주에 한 번씩 생리를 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주는 치료를 하기도 하고요. 생리를 그래도 내가 뭐 두 달 간격으로는 하고 있어요, 이런 분들은 굳이 꼭 한 달에 한 번으로 만들기 위해서 꼭 치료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지는 않아요. 그런데 그런 경우에도 내가 성생활이 활발하고 임신의 가능성이 있다 했을 때는 생리 주기가 불규칙한 분들은 계속해서 불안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저는 피임약을 드시면서 어, 피임도 하고 어, 한 달에 한 번씩 정상적인 생리를 해서 내가 임신이 아니라는 거를 확인을 할 수 있는 이런 이제 안정적인, 정신적으로 안정적인 환경을 갖추실 거를 좀 권유를 드리거든요. 그래서 피임약 드시는 게 어, 네, 자궁 내막의 보호를 위해서도 좋고 어, 피임을 뭐 하는 거 이런 목적을 위해서도 좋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내가 임신을 할 필요가 없는 다낭성 난소 증후군의 경우에는 음, 이런 피임약으로 일반적인 치료를 하게 돼요. 어, 그리고 나는 뭐 피임이 꼭 필요 없다, 그런데 이제 생리를 너무 하지 않을 때마다 그때마다만 치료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약을 먹거나 프로게스테론 주사를 맞아서 생리를 하도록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런 식의 치료 방법도 가능하고요. 그런데 이제 일정하게 피임약을 드시는 거의 장점은요, 이게 어, 내 몸에 호르몬 농도를 좀 일정하게 만들어줌으로써 어, 여성 호르몬을 좀 공급을 하고 안드로겐 과다로 인한 증상들을 좀 가라앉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여드름이 많이 나는 거라든지 다모증이 생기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피임약을 장기 복용함으로써 어, 이런 증상들을 가라앉힐 수 있어요. 없앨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그 안드로겐 과다에 의한 증상들을 같이 가지고 계신 분들, 무월경과 함께 안드로겐 과다 증상이 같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피임약을 장기적으로 그냥 쭉 달아서 드시는 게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근데 그런 증상들 없이 나는 뭐 생리만 좀 하게 만들어야 된다, 어, 이러시면은 그냥 두세 달에 한 번씩 약을 먹으면서 이렇게 자궁내막을 탈락시키는 이런 치료를 하셔도 돼요. 어.
그런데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배란이 제대로 되지 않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게 내가 임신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임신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다낭성 난소 증후군 있으신 분들도 사실 자연 임신이 굉장히 잘 되세요. 그래서 내가 뭐 피임을 하지 않고 뭐 일 년 정도 관계를 시도를 했다 했을 때 대부분의 경우에는 특별히 문제없이 임신이 잘 되어 오시고요. 그런데 임신이 잘 되지 않는다라든지 생리를 너무 길게 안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배란이 정말 일어나지 않는 거거든요. 그럴 때는 임신을 하기 위해서 배란 유도를 해야 될 수 있어요. 어, 배란 유도는 생각보다 뭐 그렇게 힘들지 않거든요. 생리를 하게 만들고요. 생리하는 주기에 뭐 삼 일에서 오 일째부터 약을 먹기 시작해요. 그래서 약을 한 오 일 정도 먹으면 배란이 돼요. 어, 그래서 그런 간단한 방법으로 배란을 시킬 수가 있고요. 다낭성 난소 증후군은 배란시키는 게 그렇게 힘들지는 않아요. 어, 그래서 약에 대부분 반응을 잘 하는 편이고요. 근데 그렇게 되지 않았다 했을 때는 뭐 여러 가지 다른 치료들의 도움을 받아야 될 수 있겠지만 그거를 미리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내가 임신 계획이 없다 했을 때는 저는 이제 지속적으로 피임약 드시면서 호르몬도 일정하게 만들고 생리를 규칙적으로 하시게 그런 치료를 가장 많이 하고 있고요. 내가 임신을 해야 한다 했을 때는 어, 그냥 시도를 해보셔도 괜찮고, 내가 빨리 해야 된다 혹은 뭐 어떤 특정한 시기에 했으면 좋겠다 이랬을 때는 배란 유도를 해서 이제 배란 초음파 보거든요. 그래서 언제쯤 배란이 될 거다 예상을 해서 이때쯤 관계를 하세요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그때쯤 관계를 하시면 또 원활하게 임신해서 정상적으로 출산하시고 잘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게 배란이 안 되는 거 문제, 생리가 불규칙한 문제 있을 수 있겠지만 임신을 하려고 했을 때는 의외로 임신이 잘 안 돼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지 않다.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미리 걱정하시고 이럴 필요는 없어요. 이게 십 대, 이십 대 때 굉장히 많은 질환이다 보니까 어, 내가 나이 들어서 어, 임신을 못하거나 아이를 낳지 못할까 봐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어, 대부분은 괜찮아요. 너무 미리 염려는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내가 생리를 잘 할 수 있도록 혹은 뭐 일정한 기간을 두고 어, 자궁내막을 탈락시킬 수 있도록 치료하시는 거 권유드리고요. 그런 이제 안드로겐 과다 증상들이 있었을 땐 이거 약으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니까요. 너무 참거나 뭐 다른 치료한다고 애를 쓰지 마시고 어, 그런 적절한 방법으로 치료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랄게요. 어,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바이바이.